그래서 이제 좀 우리가 좀 이제 좀 성숙한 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좀 더 법질서를 좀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뭐 자그마한 것이라도 좀 그거부터 지키자 그런 뜻으로. 예. 예.
지난번 그 특집 토론했을 때 그때가 이제 대통령 선거 일 주년 때여서 작년 십이월에 그때도 제가 우리 나경원 의원님께서 토론 나오셔서 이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참 접수가 안 된 것 같아요. 그때 법치주의 문제 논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제 말이 아니고 유명한 법언들입니다. 저는 법치주의는 뭐냐? 국민이 법 지키라 하는 게 법치주의가 아니고 권력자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나라를 운영하고 국민을 통치하는 것이 법치주의다. 이건 아마 그 법률 이론을 공부한 사람이면 아무도 이의 제기를 안 할 겁니다. 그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상식, 우리가 보통 하는 말 중에 법은 상식의 최소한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게 자꾸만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각료들, 정무수석까지 또 국회의원들까지 다 법치만 얘기를 하면 국민들이 이제 겁먹습니다. 아, 이제 말 안 들으면 잡아가는구나. 그렇게 겁을 먹게 돼 있죠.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명박 대통령께서 하시는 걸 보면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말 안 들으면 잡아가뒀는데 고문하고, 근데 지금은 밥줄을 끊어요. 그러니까 지난 정부 때 정부에 일했던 사람들은 민간회사도 취직 못합니다. 요새 전부 이 기관에서 나와서 무슨 인연으로 취직시켰냐고 물어보고 하기 때문에 뭐 국세청에서 자료 자발적으로 좀 협조해라 보자 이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을 안 들으면 다 밥줄을 끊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이, 이런 상황에서 자꾸 법치를 얘기를 하면 국민을 이제 겁주는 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그 사마천의 사계에 나오는 말을 하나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. 정무수석께서 대통령한테 이 책 한번 읽어보시라고 얘기하십시오. 제일 좋은 정치는 국민의 마음을 따라서 다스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익으로, 이익으로 국민들을 유도하는 거고요. 세 번째가 이제 도덕으로 설교하는 거고요. 아주 못한 게 형벌로 겁주는 거고요. 최악의 정치가 국민하고 다투는 거다. 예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지금 그 정부에서 자꾸 하는 얘기를 보면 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, 말 안 들으면 잡아간다. 형벌로 겁을 주는 거하고, 그 다음에 국민들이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자꾸 말하러 나오면 그 말을 듣는 게 아니고 그 말하는 국민하고 자꾸 싸웁니다.
예.
경찰 시켜가지고. 이게 하지하의 정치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심하게 들리시겠지만 걱정돼서 하는 얘기입니다. 실제로 대통령 국정지지도가 낮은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정책도 지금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찬성 나오는 정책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러시죠?
뭐 있으면 한 말씀해 보시죠, 나중에. 그리고 그 정책을 추진하는, 추진하는 방식도 아주 진짜 불도저식이고요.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예 귀 막아버리고 길거리 못 나오게 하고, 그리고 법치주의를 거론하면서 겁을 줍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왜 정치 이슈가 백 번 토론에서 과거에 토론되던 이슈들, 제도개혁이라든가 이런 것과 다르게 지금은 표현의 자유, 무슨 민주주의가 후퇴했느냐, 이런 아주 원론적인 논쟁으로 후퇴했느냐라는 것이 바로 이런 현상과 관계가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제 말이 꼭 옳다는 게 아니고 이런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면 좀 고칠 점도 좀 있지 않겠냐, 그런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예. 예.